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저는 큐도리.
저는 조민호입니다.
네, <laughs> 반갑습니다. 그리고 오늘 여기 저희 이제 그 유튜브 참여 어떻게 하셨죠?
그 네이버에 헤버굿대를 검색해서 네이버 예약을 해서 하게, 네.
네. 네. 해서 오셨어요. 음, 맞아요. 네이버 예약을, 아, 네이버에 헤버굿대라고 치면은 저희 이제 유튜브 참여하기라고 그런 칸이 나오죠. 그래서 거기로 이제 그 관심 있으신 분들은 거기로 예약을 주시면 됩니다.
네.
고객님, 오늘 머리 스타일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?
리프컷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.
리프컷 스타일로?
네.
음, 그래서 지금도 머리를 좀 약간 좀 길어낸 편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머리 조금 더 기르고 싶으세요? 아니면 좀 여기에서 좀 유지하는 걸 하고 싶으세요?
저는 유지하고 싶어요.
유지하고 싶으세요?
네.
음, 그 컬 정도는 어느 정도였으면 좋겠어요?
잘, 알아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알아서 자연스럽게 할까요? 아, 알아서 잘 할까요?
네.
음, 리프 스타일은 약간 좀 자연스럽게 좀 하늘하늘하게 나-, 그러는 스타일이 있고, 아니면은 약간 컬감을 좀 있게 해서 좀 더 개성 있어 보이게 하는 스타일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좀 더 개성 있어 보였으면 좋겠나요?
네.
아니면 좀, 좀 차분하고 좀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?
전 차분하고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어요.
좀 차분하고 자연스럽게? <laughs> 알겠어요.
네.
<laughs> 그러면은 오늘 윗머리 볼륨 위주로 좀 살려갖고 컬은 그냥 자연스럽게 좀 흐름만 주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까요?
아, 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커트 살짝 들어가고 바로 파마 준비해볼게요.
네.
네, 그러면은 리프컷을 시작하겠습니다라고 한번 외쳐주세요.
네.
저기 보면서.
제가 리프컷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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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리프컷을,
시작하겠습니다. 같이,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.
아, 아,
고객님 평소에 뭐 왁스 손질 같은 거 좀 하세요?
해보고 싶었는데 어려워서 못하겠어요.
음, 음, 그쵸. 좀 또 약간 요렇게 머리가 긴 스타일은 이제 컬을 줘도 시간이 지날수록 뿌리랑 약간 여기 끝머리 컬이 좀 잘 처지거든요.
네.
그래서 좀 드라이 손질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.
네.
그래서 끝나고 제가 손질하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.
아, 네.
음. 그 구루프라고 혹시 아세요?
아니, 처음 들어봤어요.
구루프라는 거, 그 여자분들이 가끔씩 막 이렇게 앞머리 이렇게 땡글땡글하게 마는 거 뭔지 아시죠?
아, 네.
어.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고객님도 좀 하시면 좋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그거 쓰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
네.
그거 왜 여자분들이 이걸 왜 쓰는지 알겠다 하실 거예요, 이제. 고객님 지금 리프 스타일 이제 계속 하시잖아요.
네.
손질하면서 아, 요거 좀 리프 스타일은 요거 유지하는 게 좀 어렵다 이런 느낌이 뭐가 있었어요? 좀 머리 손질하면서 어려웠던 거.
딱 손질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시간 지나면 옆머리가 자꾸 뜨고 윗머리가, 네.
응. 응. 아. 납작하고. 응. 아, 말할 때 카메라 안 봐도 돼요.
아,
<laughs> 근데 원래 머리 기를수록 약간 여기가 좀 빨리 납작해지거든요. 그래서 더 기를 생각이 아니라면 윗머리가 살짝 그 무거운 느낌 안 나게 살짝 조금 가볍게 기장을 조금 정리할게요.
네. 네.
고등학생이 지원한 건 처음이에요.
아,
응. 아닌가 있었나? 아니 없었던 것 같아요. 거의 대학생분들. 제 유튜브는 언제부터 보셨어요?
그, 그냥 한 번씩 머리 기를까 하면서 봤는데 추천 영상에도 가끔 올라오고 해서.
응, 응. 음, 알고리즘이 꼭 머리 길러야지 하면 그 비슷한 영상이 갑자기, 갑자기 자주 뜨죠.
네.
<laughs> 보이세요? 응, 응.
네.
하고 옆머리도 좀 지저분한 것 같아서 옆머리 라인도 좀 잘랐어요. 요렇게.
네.
응, 응. 괜찮으세요? 근데 앞머리는 기장이 좀 긴 게 이쁠 것 같아서 앞머리는 냅뒀거든요.
네, 괜찮아요. 네.
근데 이따가 펌 끝나고 나서 좀 너무 길다 싶으면 그때도 좀 자를게요.
아, 네.
그러면은 파마 할 때마다 다운펌도 맨날 하시죠?
원래는 옆에 다 짧게 잘라가지고.
음, 아, 이번에만 기른 거구나.
네.
음, 약간 옆머리 기니까 불편하죠? 계속 귀에 막 제대로 꽂히는 것도 아니고 막 뚱뚱하고.
네.
리프 스타일 하려면은 다운펌 꾸준히 해줘야 돼요.
네.
안 그러면 옆머리랑 뒷머리가 애매하게 어벙벙하게 떠가지고.
네. 그럼 주기를 어느 정도로 해서 해야 돼요?
응? 아, 근데 다운펌은 거의 한 달에 한 번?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주는 게 좋은데 머리가 좀 기니까 한두 달에 한 번씩 해도 될 것 같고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그 저는 한 달에 한 번 추천드려요.
네. 네.
원래 기르는 게 쉽지 않아요. 옆머리 빵빵하면은 윗머리 납작해 보여서 엄청 삼각김밥 같아서 이상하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러기 전에 눌러줘야 돼. 고객님 포켓몬빵 드셔보셨어요?
아, 네.
아, 진짜로? 어떻게? 어디서 구해서?
그 집 앞에 열, 열 시에 들어온다 해서
응, 저 <laughs> 오픈런, 오픈런 했어요? 응.
그 십 분 전에 가서 기다려서 샀어요.
아, 진짜로?
네.
어, 대단하다. 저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.
아,
응. 근데 막 이제 너무 먹고 싶어서 당근마켓 같은 데 보니까 하나에 칠천 원에 팔더라고요.
네. 네. 칠천 원.
네, 근데 아, 그 정도까지 또 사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아직 못 먹었어요. 예전에 허니버터칩 대란일 때 있었어요?
네.
있었죠?
네, 있었어요.
<laughs> 그쵸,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. 약간 그때같이 이제 한두 달 지나면 괜찮아지겠지? 편해지겠지? 벌써 출시한 지 한 달은 된 것 같은데.
옛날에 포켓몬빵 팔 때는 없었죠?
있었어요.
아, 있었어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옛날 포켓몬빵 할 때 스티커 모은 적 있어요?
그때는 안 모았어요.
안 모았어요? 아, 저 그때 엄청 모았는데 그때 스티커들 진짜 버리지 말고 모아둘걸.
네.
이렇게 난리칠 줄 알았으면. 그 스티커 뭐 나왔어요?
이상의 풀?
이상의 풀? 이상의 풀이면 그래도 괜찮은 거 나왔네?
네.
아닌가? 뭘, 뭘, 뭐가 괜찮은 건지 모르겠어. 이상의 씨가 나와야지 괜찮은 거 아닌가? 그쵸?
잘 모르겠어요.
<laughs>
파마 끝.
끝! <laughs> 네, 파마가 끝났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뿌리 볼륨을 많이 살려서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머리를 말려볼 건데 지금은 약간 이렇게 컬감이 있어요. 근데 고객님이 오늘 하신 수분펌은 이제 머리를 말리면 말릴수록 약간 컬이 자연스럽게 펴지면서 볼륨이 좀 부풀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머리 말릴 때는 그냥 이렇게 앞으로 털면서 좀 바짝 말려주세요. 음. 이렇게 앞으로 말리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뿌리 쪽이 약간 좀 뽀송뽀송해졌잖아요.
네.
그럼 이 상태로 이제 드라이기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제 가운데 쪽으로 탈 거예요. 그래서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뒤로 약간 이렇게 넘겨주세요.
네. 네.
그래서 넘겨줬을 때 이렇게 가르마가 타지면은 요 자연 가르마 그대로 냅두고 그 다음부터 이제 가르마 타면서 옆머리랑 뒷머리 말려주시면 돼요.
네.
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머리 방금처럼 앞으로 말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가르마대로 다 털어서 말려준 다음에 이거 그루프 있죠? 그루프가 지금 이게 한 지름이 한 삼 점 오 센티미터예요.
네.
그래서 이 삼 점 오 센티미터 지름을 여기 가르마 타지는 부분 기점으로 이렇게 해서 딱 요만큼만 타주세요. 이렇게.
네.
어, 이해되셨어요?
네.
응. 한 다음에 요거를 약간 빗으로 빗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한번 빗어주시고요.
네.
빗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살짝 이제 걸어가지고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한번 말아줘요. 요렇게, 요렇게.
네.
이런 모습 보신 적 있으시죠? 이제 그루프 뭔지 아시겠죠?
네.
<laughs> 그래서 그루프가 약간 뜨끈해지게 이렇게 드라이기로 데워준 다음에 이대로 최소 한 십 초 정도는 식혀주세요.
네.
그래서 이대로 그냥 이제 잠깐 이렇게 꽂아놓고 잠깐 뭐 할 거 하면서 뭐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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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지내다가
네.
아직 십 초 안 됐겠죠? 십 초 됐나? 됐죠?
댕, 네.
어, <laughs> 그래서 십 초 정도 됐다 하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이렇게 풀잖아요? 그럼 이렇게 볼륨이, 아니 컬이 이렇게 좀 더 세게 들어가요.
네.
이 상태에서 그냥 뒤로 드라이기로 한 번 더 이렇게 넘겨줘요. 한 발 한 번. 이런 식으로 넘겨주면은 머리를 이렇게 탔을 때 여기 부분이 조금 더 볼륨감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컬도 좀 더 자연스럽게 나오고 이렇게 나와요. 어떠세요?
신기해요.
그쵸?
네.
음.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에센스 같은 거 그냥 가볍게 발라서 결 차분하게 정돈해주시고 이대로 이제 스프레이 뿌려서 고정만 해주시면 돼요.
네.
음.
네.
손질 참 쉽죠?
네.
음. <laughs> 왜요, 왜요, 왜요? <laughs> 뭐가 어려웠어요, 방금?
그냥 제가 하면 뭔가 좀 이상해서.
음. 응, 아니에요. 이제 쉬워질 거예요. 특히 이제 옆머리 뜨는 부분도 잘라가지고, 아, 뜨는 부분도 눌러가지고 좀 모양이 더 잘 나올 거예요.
네.
이건 에센스예요.
네.
그래서 에센스 그냥 가볍게 발라드릴게요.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뒤로 다 넘겨서 이 상태로 여기만 살짝 풀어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살랑살랑 떨궈지게 이렇게 두시면 돼요.
아, 네.
음. 그래서 뒷머리도 다운펌으로 누-, 눌러갖고 상대적으로 뒷머리가 더 동그래 보여요. 이렇게.
네.
어떠세요?
좋아요.
아, 괜찮으세요? 왜, 왜, 더, 왜 느렸어요?
아,
<laughs> 머리는 끝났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네, 수고하셨어요. 고객님 오늘 머리 before after 이렇게 촬영 진행했잖아요.
네.
혹시 그냥 짧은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겠어요? 한마디에서 열마디 사이로?
약간 머리 손질이 어려워 보였는데 배우고 보니까 약간 단순하고 약간 해볼 만한 것 같아요.
응. 응. 해볼만 하죠?
네.
음, 그래서 앞머리 그루프만 좀 잘 잡으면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끝나고 이따가 한 번만 다시 알려줄까요? 그루프 하는 거?
네. 네.
어, 그루프 하는 거 알려줄게요. 음, 그러면은 오늘 고객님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. 아, 제일 중요한 거. 머리는 마음에 드셔요?
네, 마음에 들어요.
어, 얼만큼 마음에 드세요?
다음에 또 와서 하고 싶어요.
아, <laughs> 그래요, 그래요. 아, 그러면 됐네. 알겠어요. <laughs> 그러면은 어, 고객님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예쁜 before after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